대부분이 끝이 보이지 않는 활주로처럼 결과가 보이지 않는 공부에 대해 걱정이 많을 거예요. 제가 재수를 시작하고 공부를 해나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은 스스로를 의심하는 것이었거든요. 그러나 마음 공부를 아는 우리는 그 걱정하는 마음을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인공 자리에 돌려놓는다면 그 활주가 길이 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. 저는 믿음이 물러서지 않는 동철쌤입니다.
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 때문에 네 차례 개학이 연기되며 혼란함만 커집니다. 수능까지 디 백구십육 일, 마음의 중심이 잡힐 리 만무했습니다. 그러나 다시 책상 앞에 앉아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 순간 어떤 마음이 올라왔냐고요? 하던 공부 계속 해보자. 밑져야 본전이야. 저는 지켜보고 알아채고 돌려놨기에 성장할 수 있었던 지수쌤입니다.
그때 전 뮤지컬만이 진정한 제 길이라고 생각하였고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. 절 믿어주지 않는 부모님이 미웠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학교 선생님 야구부와 훈련을 하게 되었는데 그 순간 아, 선생님들도 한때는 야구선수를 꿈꾸셨다 하셨지. 비록 선수는 아니지만 취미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. 이 찰나의 순간 절 힘들게 했던 모든 게 한순간에 사라지는 기분이었고 허무하기도 했지만 후련했습니다. 저는 기다릴 줄 아는 장원쌤입니다.